오늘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어떤 과정을 거쳐 우리 일상에 함께하고 있는지 인공지능의 개발 과정과 환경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이 적용된 서비스는 서비스 기획, 개발 환경 구축, 학습 데이터 준비, 에이아이 학습, 에이아이 배포 과정을 통해 개발이 진행됩니다. 먼저 인공지능 서비스에 대한 기획을 하기 위해서는 인공지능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으며 잘 사용하지 않는 인공지능은 어떤 이유로 사용하지 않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얼굴인식 등의 인공지능은 현재 우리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서비스를 통해 수익을 내고 이를 서비스 운영에 사용해야 하는데요. 수익성이 떨어지거나 기존의 업무를 대체한 인공지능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경우 인공지능 서비스를 지속하거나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한 가지 사례로 미국의 주택담보대출을 진행해주는 한 회사는 고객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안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도입하였으나 시스템이 엉뚱한 제안을 하는 바람에 해당 시스템의 사용을 중단하였습니다. 이는 적절하지 않은 학습 데이터를 통해 시스템을 개발하였기 때문인데요. 아이씨티 시장조사 기관인 아이디씨에 따르면 이와 비슷한 이유로 에이아이 프로젝트가 실패했다고 판단되는 회사가 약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고객은 누구인가, 어떠한 과제를 해결하는가, 무엇을 사용해 해결하는가, 이 세 가지 항목을 명확히 설정하고 기획해야 하는데요. 이를 서비스 기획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기획에 따른 아이디어 실현 가능성과 이에 따른 수익을 예상하여 시장을 확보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서비스에 사용될 시스템과 기술을 정하여 시스템을 구성해야 하는데요. 유아이, 유엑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유아이, User Interface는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여 마주하는 곳으로 폰트, 컬러, 레이아웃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엑스, User Experience는 사용자 경험의 약자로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며 느끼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고 상호작용하는 모든 것들을 front-end 개발 분야라고 합니다.
개발 언어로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등이 있습니다. Backend는 frontend가 잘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서버 쪽 개발 분야입니다. Backend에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며 frontend에서 필요한 기능들을 구현합니다. 개발 언어로는 자바, 피에이치피, 루비, 파이썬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비스에서 사용될 인공지능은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요? 인공지능은 학습 방법에 따라 용도와 성능이 결정됩니다. 기획한 서비스에서 인공지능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파악하고 역할에 따라 인공지능이 잘 할 수 있도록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인공지능의 종류에 대해 복습해 볼까요? 머신러닝은 학습 데이터에 정답이 포함되어 있으면 지도학습, 없으면 비지도학습으로 나뉩니다. 지도학습의 경우 분류와 회귀로 나뉘는데요. 분류는 입력값이 주어졌을 때 그 값이 어떤 종류인지 나타내는 것이며, 회귀는 둘 이상의 변수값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비지도 학습의 경우 군집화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학습 데이터에 정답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특성을 가진 데이터들을 묶어 집단으로 정의하도록 하는 것이 군집화입니다. 서비스의 목적, 데이터의 특성, 개발 기간, 학습 데이터의 양 등을 고려하여 알맞은 인공지능 학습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개발 기간이 길지 않고 데이터의 수가 적다면 머신러닝, 개발 기간이 충분하고 데이터의 수가 많다면 딥러닝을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개발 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딩을 돕는 PyCharm, 브이에스 Code, Jupyter, Colab 등의 툴과 다양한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Anaconda, Git 등이 있습니다. PyCharm의 경우 패키지 설치가 쉬우며 코드 및 함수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브이에스 Code의 경우 제작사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확장 프로그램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코드를 분석해주는 다양한 창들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Jupyter Notebook의 경우 사용자가 지정한 단위를 기준으로 코드를 실행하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Colab의 경우 개발 환경을 추가적으로 설정해 줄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협업 툴로는 각각의 기능 또는 프로젝트마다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나눠 툴의 버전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아나콘다, 나무의 가지를 뜻하는 브랜치를 통해 여러 사람이 함께 개발하고 프로젝트를 백업할 수 있도록 하는 Git이 있습니다. 개발 환경에 대한 준비가 끝나면 AI 학습 데이터를 준비하게 됩니다. 모바일의 발전에 따른 학습 데이터의 증가는 인공지능의 정확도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학습 데이터에 대한 준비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을 차지합니다. 일반적으로 학습 데이터는 Kaggle, 공공 데이터 포털, AI Hub 등 학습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방문해서 데이터를 수집하며 직접 데이터를 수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쉽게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가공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파이썬의 경우 pandas, numpy, matplotlib과 같은 라이브러리를 통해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으며 이미지 데이터의 경우 labeling tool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습니다. 좋은 품질과 많은 특성을 가진 학습 데이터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 데이터를 준비한 후 각각의 데이터 항목에 맞지 않는 값이나 빈 값이 없는지, 항목별 데이터의 수는 일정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학습 데이터 준비 및 가공이 완료되었다면 데이터를 균등하게 배분해야 하는데요. 향후 AI 모델의 검증을 위해 전체 데이터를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나누어야 합니다. 학습 데이터를 준비하고 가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과정이 필요하며 데이터 전문 기업이 이러한 과정을 대신 처리해주기도 합니다. 학습 데이터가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학습에 들어갑니다. AI 학습에는 딥러닝 framework라고 하는 TensorFlow, Keras, Torch 등을 사용합니다. Framework와 라이브러리의 차이는 자유도입니다. Framework는 라이브러리와 달리 framework의 룰을 지키면서 개발해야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AI 학습에는 주로 TensorFlow와 Torch를 사용하는데요. Torch의 경우 NumPy, Python과 코드가 비슷하고 디버깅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TensorFlow는 학습이 빠르고 인공지능의 학습 과정을 시각화해주는 TensorBoard 사용이 가능합니다. Keras의 경우 TensorFlow 내부에 속해 있는 것으로 모델과 학습 데이터를 제공하고 학습을 단순화하여 TensorFlow보다 사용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딥러닝 framework가 있으며 개발 환경과 상황에 따라 framework를 선택하여 학습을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AI 모델에 대한 학습을 평가하고 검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학습 데이터 준비 과정에서 분배한 데이터를 사용해 다음 기준에 따라 모델을 점검합니다. 모델은 전반적으로 얼마나 정확한가? 모델은 여러 시나리오에서 예상대로 작동하는가? 예외적 상황을 전부 고려했는가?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여러 도구를 통해 점검이 가능합니다. 학습 과정에서 TensorFlow를 통해 loss, accuracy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학습 이후 TensorBoard를 통해 학습 과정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들을 통해 과소적합과 과대적합의 상황을 판별하고 이를 기반으로 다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AI 모델 학습이 완료되면 서비스 환경에 맞춰 코드를 적용하게 됩니다. 적용 환경은 하드웨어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하드웨어는 embedded, 서버, 모바일, 데스크탑이 있으며 하드웨어에 설치된 오에스에 맞춰 코드 및 AI 모델을 적용해야 합니다. 각각의 환경에 맞는 모델과 코드를 적용하여 시스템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서비스 점검이 끝나면 AI 모델 및 서비스를 배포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AI 모델 동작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모니터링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한다면 AI 모델 학습 과정으로 돌아가 다시 학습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서비스를 운영하며 발생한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하여 AI 모델이 더 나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재학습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존 모델을 활용하여 수집한 데이터로 학습하는 것을 fine-tuning이라고 하며 AI 모델 학습 과정에서 모델의 성능이 나빠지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학습하기 전 모델을 저장하는 rollback 과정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서비스를 배포한 후에도 그 서비스는 유지, 보수되는데요. 데이터가 쌓이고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서비스 환경에 맞춰 개발하는 과정을 엠엘옵스라고 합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엠엘옵스에 따른 서비스와 도구를 구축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 개발은 많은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각의 과정을 전문적으로 맡아주는 회사도 존재합니다. 클라우드웍스나 데이터헌트의 경우 고객이 원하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labeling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이렇듯 끊임없이 생산되는 데이터와 기술 발전으로 인공지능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